이봐, 난 말하고 있다고. You know, I'm just speaking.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안녕, 안녕. Hi, nice to meet you. You guys sup? I'm doing well. Thank you, thank you. Welcome to my channel, DCWM. Is funny, funny. Sounds like fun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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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nny. And then let's find out the meaning is pony. Colors of a fawn color, fawn color, fawn color. Period. 오늘은 pony입니다. Pony. 발음이 포니랑 닮았죠? 비슷하죠? F하고 P인데 pony, pony, pony. Pony, pony. 색깔이 다망색이라고, 다망색. 그 어린 사슴 그 털 색깔. 그러니까 다망색이 여린 것부터 진한 게 있는데 여린 다망색부터 진한 그 다망색. 밤색 계열이 아니라 그 사슴 그 털 색깔 같은 거. 사슴이랑 누렁이게 그런 색깔로 그라데이션으로 아마 처음 그 화면을 보여줬는데 그런 것을 fawny, fawny라고 합니다. Fawny. 근데 FON이랑 비슷하죠. Fawny. 네. 네, 오늘은 그 전에 Let's learn Korea. 한국어 하나 가르쳐 줄게요. I'm gonna show you a Korea. Follow. 얼굴 보지 마. 얼굴 보지 마. 얼굴 보지 마. 얼굴 보지 마. 얼굴 보지 말라니까. 얼굴 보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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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look at the face. Don't look at the face. Yeah. 네, 그리고 제가 그 비디오를 많이 봤는데 우리나라는 기독교, 천주교, 불교가 주를 이루고 있죠. 그 다음에 고기. 근데 이 고기 같은 경우에는 종교라고 하기에는 좀 종교라기보다도 어떤 사상이겠죠. 근데 일반적으로 말하는 종교는 우리나라 3대 종교가 기독교, 천주교, 불교, 요교니까 이런 식이 또 비율도 예전에 비해서 상당히 많이 비슷비슷해졌어요. 예전엔 불교 인구가 많았는데 요즘은 기독교 인구도 많고 천주교 인구가 이렇게 많이 있는 거는 좀 의아한 일이에요. 옆나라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인구가 1억이 넘는데도 기독교인이 수백만밖에 안 되고 그리고 뭐 한 몇백만밖에 안 된대. 500만도 안 돼. 그 다음에 500만은 무슨 500만. 그 다음에 천주교는 몇십만? 100만 명도 안 돼. 어쨌든 상당히 적은 숫자인데 불구하고 한국은 천주교가 수백만 명이니까 거의 기독교만 치면 안 되지만 거의 그 정도로 비슷하게 있으니까 상당히 많이 있죠. 5, 600만 정도 한다니까 상당히 인구에 비해서 그 정도는 상당히 많은 거예요. 기독교도 상당히 많고 불교도 많고 우리나라 보면은 이 불교가 비교적 그래도 다른 나라에 비해서 비율이 좀 비슷비슷해져 가는 것 같아요. 비슷비슷해져 가는 것 같아요. 3대 종교가. 미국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기독교가 우세고 그 다음에 카톨릭이 좀 있는데 어쨌든 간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참 특수한 것 같아요. 참, 참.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일단은 불교가 예전부터 쭉 자리를 잡고 왔어요. 물론 이제 우리나라 영향 받고 또 중국 영향도 받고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중심 종교는 불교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관련된 노래도 참 많은데 LORE가 되죠. 노래, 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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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아마 영어의 노래라고 하는데 우리 노래라고 잘 알고 있는데 발음이 LORE라서 노래라고 해요. 근데 발음은 노래라고 안 해요. 잘 들어보면
Lore, lore, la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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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w,
영국 발음은 로, 로. 그리고 미국 발음은
lore, lore,
lore, lore, lore, lore, lo하고 비슷한데
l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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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w, law.
영국 발음은 law, law, 미국 발음은 lower, lower, lower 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노래라고 하죠. 근데 내가 이렇게 자랐을 때 보면은 그 해에 유행하는 유행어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 우리나라가 그렇게 잘 살지 않았어요. 세계적으로 세계화가 안 됐으니까 미국이다 일본이다 영국이다 세계 각 지역의 어떤 그런 유행하는 거를 막 퍼뜨릴 때인데 참 먹고 살기 힘들다 그런 말도 참 유행했던 것 같아요. 아, 먹고 살기 힘들어. 근데 내가 이렇게 쭉 봤더니 일본은 이게 불교가 중심이다 보니까 세치가라이네, 세치가라이, 세치가라이네, 세치가라이, 세치가라이, 세치가라이란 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세치가라이가 뭐냐면 뜻이 살아가기 힘들다, 먹고 살기 힘들다, 인색하다, 뭐 그런 뜻이 있다 그러는데 왜 이게 불교하고 관련되어 있냐면 세치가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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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치가라이네, 세치가라이네, 세치가라이. 세치가 처세술이라는 뜻도 있고 불교에서는 세속적인 지혜, 세간지, 세상의 어떤 지혜, 세속적인 지세죠. 세속적인 지혜, <laughs> 세속적인 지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처세술, 세치가라이. 그 세속적인 그 지혜가 쓰라이, 매울 신자 써가지고 괴롭다, 맵다, 뭐 해서 세속적인 처세술은 참 괴롭다, 힘들다, 이런 식으로 해서 세치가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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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치가라이 까나, 뭐 세치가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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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치가라이라고 해서 먹고 살기 참 힘들다. 그런 말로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온 것 같아요. 아, 일본 참 잘 나가니까 그때 일본에서 유행하고 있는 말이 世知辛い 이런 말이 있으니까 한때는 먹고 살기 힘들다는 말이 참 유행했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 같아서는 먹고 살기 힘들다 이런 말 많이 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서도 있었던 말인지 아니면 일본에서 유행했던 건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간에 世知, 세상사에다가 지혜할 때 지, 세속의 지혜, 처세술, 처세술 참 괴롭다. 世知辛いね, 世知辛い, 世知辛い. 우리가 많이 하는 뭐, social, 뭐, 사회성에서 이루어진 뭐 노래 같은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어쨌든 간에 처세술이 참 괴롭다, 힘들다. 世知辛い, 먹고 살기 힘들다. 영어로는 It's hard to make both ends meet. It's hard to make both ends meet. It's hard to make both ends meet. Both ends meet. Both ends meet. It's hard to both ends meet. 이라고 하네요. It's hard to make both ends meet. 世知辛いね, 世知辛い. 아, 먹고 살기 힘들다. 이런 게 있었고, 뭐 life is tough 뭐 등등 여러 가지 있을 것이고, 世知辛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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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世知辛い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다음에 불교에서 나오는 뭐 성경책에 보면은 성경책 보면 거기 노래가 많이 있듯이 얘네들 뭘 쓰냐면 신라만쇼, 신라만쇼, 우리나라 발음이랑 비슷하죠. 신라만쇼, 신라, 신라, 고구려 백제 신라, 신라, 신라랑 발음이 비슷하죠. 신라만쇼, 신라만쇼, 불교의 핵심 삼라만상, <laughs> 삼라만상, すべて, everything, everything, everything. 이 학생들이 이런 거 많이 쓰나 봐요. 신라만쇼, 신라만쇼라고 해서 신라라고 쓸 수도 있고 만쇼로 쓸 수도 있고 신라만쇼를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신라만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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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라만상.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삼라만상이라는 말을 하면은 되게 유치하게 들려. 한참 막 쓸 때는 모르겠는데 좀 고리타분하게 들리고 이런 거를 좀 완곡형으로 다란 말이 훨씬 더 쉽게 다가오죠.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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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すべて, 다. 신라만쇼, 삼라만상. 그 다음에 이 everything, 그 다음에 유이츠무니. 무니란 발음이 참 겹칩니다. 유이츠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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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일무이, 유일무이, unique, one and only, one and only. 유이츠무니, 유이츠무니. 이게 다 불교에 관련된 것 같습니다. 유이츠무니, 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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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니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많이 쓰는 게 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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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만자, 절만자, 절만자. What is 만지? 절만, 만지, 만지, 만자. 우리나라 말 그대로 만. 그 다음에 절만자에다가 문자자에서 절만, 절만, 뭐, 문지, 만지, 만지, 만지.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 마부다치, 마부다치, 마부다치에서 불교인들, Buddhist, Buddhist, 마부다치, 마부다치, 마부다치. 마부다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많이 있는데 불교인들 마부다치. 그 다음에 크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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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교. 크교는 공허, 공허인가 봅니다. 공허, 크교, 크교. 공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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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이 텅 빔, 허무함, 쿠교, 내용이 없음, 사물의 내용이나 마음이 속된 것, 쿠교, 공간, 공에다가 허, 공허, 속이 비다, 공허, empty, 뭐 이런 게 허무함, 쿠교, 쿠교에서 이 불교에서는 고행, 고행이라는 발음이 있네요. 공허가 있고 또 불교에서 쓰는 그건 조금 다르요. 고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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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즈시, 마즈, 가난하다, 빈약하다. 쿠교, 쿠교, 고행이 있네, 고행. 공허란 뜻인데 고행이랑 한자가 있는 방 비슷하니까 고행, 공허, 텅 빔, 공허. 그 다음에 이건 좀 발음이 좀 자신네. 쪼매쪼매 신쪼신, 쪼매쪼매 신쪼시, 쪼매쪼매 신쪼시. 쪼매쪼매란 말 좀 들어본, 쪼매 하지마, 쪼매 하지마. 그런 말 많이 들어본 것 같죠. 쪼매, 쪼매난 게 상당히 조그만 걸 말하죠. 쪼매쪼매, 쪼매쪼매. 근데 이런 걸 잘 들어보면 한국어가 확실히 일본어의 영향이 꼈쳤다는 게 물론 이제 여러 가지로 알고 있겠지만 이런 실증적인 걸로 듣다 보면 상당히 재밌어요. 쪼매쪼매, 그게 과연 일본말일까요? 한국말일까요? 쪼매쪼매, 쪼매쪼매, 쪼매쪼매 신쪼시, 쪼매쪼매 신쪼시. Don't do that, don't do that. 장난 좀 치지 마, 그러지 마, 뭐 그런 거 있고, 뭐 이런 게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인터뷰 같은 거 하다 보면은 일본에서 유행하고 있는 뭐 유행어나 아니면은 뭐 노래 같은 것이 무엇이나에 대해서 쭉 말했는데 이런 걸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또 소개시켜줍니다. 한번 정리해보면, 아, 먹고 살기 힘들다. 세치가라이나, 세치가라이네, 세치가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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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치카라이가 세치가라이. It's hard to make four cents meet. 신나만쇼, 삼나만성, 스베테 everything, 유이츠무니, 유이츠무니, 유일무이, 유일무이. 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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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자, swastika, pill part. 쿠교, 쿠교, 쿠교가 있네요. 쿠교, 쿠교, 공허 또는 고행. 다음에 쪼매쪼매 신쪼시, 쪼매쪼매 신쪼시, Don't do that, don't do that. 장난 좀 치지 마. 그러지 마. 뭐 그런 게 있네. 야마나시도 있는데 요건 잘 뭐, 야마나시, 돌배나무, 장미과 낙엽교목, 잎이 계란형. 야마나시, 야마나시, 야마, 야마. 야마는 산이고 나시는 배인데 배가 얼굴이니까, 아니 배가 여기를 말할 수도 있으니까 야마나시. 뭐 등등 한번 정리해봅니다. 네.